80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80번. 자연수 n에 대해서 7의 n승의 1의 자릿수를 an이라 했다. 우리 아까 7의 n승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죠. 8의 n승과 7의 n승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7의 n승의 1의 자리 숫자 뭐로 바뀐댔나요? 네, 7, 9, 3, 1. 3의 n승은 3, 9, 7, 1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7의 n승의 1의 자리 숫자를 an이라 그러면 우리가 순서 1항부터 해서 4항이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7, 7, 7하고 7에 제곱하면 49니까 9로 끝날 거고, 또 9, 7, 63이니까 1의 자리는 3이고 3 곱하기 7 하면 1 이렇게 될 거죠. 그 다음에 1에다 7 곱하니까 또 7이 될 거고, 그래서 7, 9, 3 하나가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4개가 반복돼서 나타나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죠? 7, 9, 3 하나. 그죠? 자, 이거의 합을 분수로 나타내라. 원래라면 여러분 순환소수로 벌써 푸셨을 텐데, 이거 사실 여러분 중2 때 배운 순환소수랑 똑같아요, 문제가. 물론 시험 보실 때 합을 분수로 나타내라 그러면 급수까지 가지 마시고 순환소수로 답을 하시는 게 맞죠. 그죠? 근데 원칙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둘 다 해보겠습니다. 둘 다 해서 앞에 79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n 쓰면요, n항부터 하면은 1항이 7, 9, 3 하나 그대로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얼마냐면 이게 7, 9, 3, 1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럼 뭐냐면 이게 10분의 10의 10분의 7, 그죠? 더하기 10의 제곱분의 9, 10의 세제곱분의 3, 10의 4제곱분의 1이 될 거고, 이거를 옆으로 쓰지 않고 그냥 이어서 밑에다 바로 쓸게요. 그죠? 그럼 뭐냐면 10의 5승분의 7, 그죠? 10의 6승분의 9, 10의 7승분의 3, 10의 8승분의 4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겠죠. 그러니까 누구끼리? 요거끼리 무한급수, 그죠? 그 다음 얘네끼리 무한급수, 그 다음 얘네끼리 무한급수, 그 다음 얘네끼리 무한급수에서 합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요, 녹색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저걸 바꿔 쓰면 10분의 7, 그 다음에 10의, 자, 4개가 한 세트니까 10의 5승 되는 거야. 그죠? 10의 5승분의 7 되나요? 예. 그 다음 뭐? 5 다음이니까 10의 몇 승? 예, 10의 9승분의 7 이렇게 됐던 거고요. 그 다음에 파란 거는요, 10의 제곱분의 9, 10의 6제곱분의 9, 10의 10승분의 9 이렇게 됐던 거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거는 10의 3승분의 3, 10의 7승분의 3, 10의 11승분의 3 요렇게 됐던 거고. 그렇죠? 그 다음 마지막에 1짜리는 10의 4승분의 1, 10의 8승분의 1, 10의 12승분의 1 이렇게 쭉 되겠죠. 말이 꼬입니까 또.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걸 각자를 더하면 얘는 지금 공비가요, 전부 지수가 4씩 차이니까 이것도 10의 4승분의 1, 이것도 10의 4승분의 1, 이것도 10의 4승분의 1, 얘도 10의 4승분의 1입니다. 전부 10의 4승분의 1이에요. 그죠? 그러면 한 번에 쓰자는 거죠. 한 번에. 분모는 전부 뭐다? 1-r이라는 게 결국 1-10의 4승분의 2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 괄호 열고, 그죠? 그러면 뭐냐면 지금 형태가 1-r분의 a인데 요걸 앞에다 써놓고 a 초항만 쓰자는 거죠. 그러니까 파란색, 녹색의 초항은 10분의 7이죠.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하면 되겠죠. 그 다음 파란색의 초항은 10의 제곱분의 9가 되겠죠. 그 다음 보라색의 초항은 10의 3승분의 4이고, 그 다음에 이 갈색은요 10의 4승분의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합쳐지는 것이죠. 납득되십니까? 자, 그러면요, 얘는 만분의 9999니까 9999분의 만인데 뭐 10의 4승 써놓고 역수가 되겠죠. 자, 이거 통분하면요 이렇게 되겠네. 얘도 뭐로 통분해야 돼? 그렇죠. 10의 4승 하니까 이게 10의 4승을 통분하겠습니다. 그러면 10의 4승으로 묶어주면은 요렇게 되겠네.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는 10이니까 10의 3승이죠. 그럼 얼마야? 7000이죠. 됩니까? 이제 모양 보이시나요? 요건 10의 제곱이니까 그죠? 900이죠. 900. 요거는 10의 3승이니까 얼마죠? 30이죠. 그 다음 얼마입니까? 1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10의 4승 지워지고 나면 이게 어디서 이러면 이제 하고 나면 가만히 있어봐. 저거 이거 굳이 이렇게, 예, 그 얘기가 맞습니다. 9999분의 7931이 되죠. 되셨습니까? 이렇게 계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순환소수를 등비급수, 그러니까 등비급수 무한 등비수열의 합, 다시 말해서 무한 등비급수로 계산이 가능하죠. 무한 등비수열의 합으로. 근데 이거 시험 때 되는 이렇게 다 쓸 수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 수열하는 거 배우셨죠? 그죠? 이거 볼 줄만 알면은 여러분이 이걸 보고서 가만히 있어봐. 이거 뭐죠? 첫 번째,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여러분이 아하, 요 형태가 뭐죠? 0. 소수 첫 자리가 7, 9, 3, 1, 4개가 반복되는 거 아닙니까? 소수점 아래가 뭐죠? 네, 순환마디가 몇 개? 4개입니다. 그지? 그러면 9999분의 7931 하면 바로 이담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이 선생님은 앞에 것도 그렇죠. 눈치가 빠르십니다. 역시. 그죠? 10의 n승하면 이게 뭐였어요? 계속. 예, 9191 아닙니까? 그럼 이것도 바꿨으면 여러분 10의 n승이니까 자릿수다 보니까 뭐가 됐냐면 0. 뭐야? 91 요렇게 됐을 거야. 그러니까 아마 99분의 91이겠네요. 이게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때는 그죠? 시간이 돈 아닙니까? 시간이 여러분이 참 중요한 거죠. 소중한 거기 때문에 그때는 순환소수 알아챌 수 있으면 해서 바로 하십시오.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만큼 9 붙이고 아닌 건 0 붙이고 전체에서 순하지 않은 걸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대부분의 여러분 여기 계산할 수 있는 그 순환소수들은 이런 형태가 많기 때문에 솔직히 등비급수 하는 것보다는 그게 빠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칙적으로 계산하는 것도 한번 알기 위해서 해봤습니다. 아시겠죠?